6월 모의고사나 9월 모의고사는 시험을 못 봤더라도 성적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수능에만 전념하고 시험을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.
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는 최저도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 공부를 일단 우선적으로 하자 하고 수능을 준비를 했었고,
면접 보시기 전에 스스로에게 많은 용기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신과 비슷하게 열심히 노력하는 친구들을 보고 많이 긴장할 텐데요. 사전에 미리 스스로에게 용기를 준다면 좀 더 자신감 있게 면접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가대 예비 19학번 여러분,
가대 예비 19학번 여러분,
가대에서 만나요. 넌 할 수 있어.
넌 할 수 있어.
넌 할 수 있어.
넌 할 수 있어.